안녕하세요. 목소리 기부자 김근영입니다. 저는 사서로 일하고 있구요. 사회생활 한 지는 1년밖에 안 됐는데 사실 그 1년이 되게 힘든 시간이었어요. 일보다 사람들 때문에. 근데 왜 힘들었냐면 사람들이 뭘 하지도 않으면서 소통이나 공감을 진짜 많이 얘기하더라구요. 그래서 좀 지쳐 있다가 이 프로젝트를 알게 돼서 지금 이렇게 인연이 닿아서 여러분들의 사연을 읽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읽으면서 좀 사람한테 지쳐있던 제 마음이 많이 위로받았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소통이나 공감을 말로만 한 게 아니고 진짜 용기 내서 이 자리에 계신 거잖아요. 그래서 용기 내셨으니까 정말로 의미 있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멀리서나마 응원하겠습니다.